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클래시 로얄 저희 다크파이터님이 클랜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클랜이 아니죠, 이거 뭐냐, 길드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길드 이름이 상당히 부담스럽네요. 하지만 감사합니다. 클랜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일로 옮겼고요. 길드원은 지금 엄청나게 많은 수가 지금 구름처럼 몰려있죠. 두 명. 네, 괜찮습니다. 한 명 더 들어올 예정이고, 자, 관심 있으신 분 누구나 환영이고요. 자, 이제 맨 처음에 제가 약속드렸던 저의 목표는 아레나 팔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레나 팔 턱 밑까지 왔습니다. 이천삼백 맞죠? 네, 이천삼백. 여기가 턱 밑까지 왔는데 어떻게 왔냐? 제가 볼 때는 제가 실력은 아레나 칠 실력이 딱 맞아요. 딱 맞는데 어떻게 이렇게 점수가 올라올 수 있었냐? 게임 시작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부전승을 먹고 올라온 환상적인 실력이죠. 그래서 요번에 한번 이기면은 바로 아레나 팔 가기 때문에 혹시 이길까봐, 혹시 누가 켜놓고 엄마크리가 떠서 바로 게임을 포기하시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요번에 지면 어떻게 되냐? 바로 녹화 끄고 안 올리면 되지. 그런 식이고요. 다 어디 봅시다. 이천이백팔십일 나보다 다섯 수업은 앞서 있는 그런 점수대네요. 우선 첫 편은 괜찮은 것 같고요. 저한테 아주 익숙하게 아무거나 그냥 버려도 되니까 일단 버리면 안 되네. 기다린 보람이 있군요. 뭐야 이런 미친. 저 뭐야 이거. 그럼 저 방금 엘릭서 다 쓴 거 아닌가요? 참읍시다. 아, 올 줄 알았는데 괜히 참았네. 예측해서 한번 쏴볼 걸, 인생을 걸고. 근데 생각보다 빨리 두 개가 나왔는데 엘릭서가 빨리 차네 생각보다. 제가 생각하는 동안은 내 머릿속에서만 시간이 천천히 가나봐요. 이거 상대성 이론이죠. 아인슈타인은 역시 위대한 과학자였다. 나는 시간이 한 일 초밖에 생각 안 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엘릭서가 상대가 다섯 개가 찼으니까 뭔가 두 개가 나온 거죠. 삼짜리랑 이짜리 나왔나요? 삼짜리 두 개 나왔나? 어쨌든. 어구야, 나 인페르노 타워 돌았다 벌써. 특이하게 운영하시고요. 아, 안 닿네. 이거 어떡하냐? 어, 이거 터지면은 아무도 안 맞았다. 아무도 안 맞긴 죽어가는데 얘도 죽고. 개판이고요. 이번에는 상대성의 이론을 그리고 유에스비도 나갔다 들어오시네요. 음, 어차피 못 샀네. 녹화가 안 끊긴 게 아니에요. 아이고, 지금 참아야 하느니. 어, 이거 왜 이러지? 어, 내가 밀린다. 말렸다. 이거 말린 거 실화냐? 이 뭐야 이건 또. 저 친구 제가 아는 운영이 아닌데, 이 세상 운영이 아닌데? 저는 처음 당하는 운영이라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아, 활, 이 친구 무조건 이거 뽑는구나. 화살 쐈어야 되는데 아까. 오케이, 그래도 두 방은 때리겠지. 타워 어그로 끌고 fireball을 잘 써야, 엄청 잘 써야겠네. 이 정도 엄청 잘 쓴 거 아닌가요? 근데 왜 쟤 살아있어? 환장하시겠네. 쟤 왜 이렇게 엘릭서가 많이 반사경 플러스 일 아닌가요? 얘 왜 이렇게 엘릭서가 남아도는 느낌이지? 나 뭔가 되게 불합리한 느낌이 드는 이유가 뭐죠? 쟤 왜 이렇게 엘릭서가 많어? 졌어요. 이기는 줄 알았는데 졌다. 똑같은 패턴으로 세 번 연속 들어오는데 못 막네. 아, 사십팔 점이면 두 번 연속 이기면 되죠? 아직 희망이 남아있네요. 두 번 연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방금 희망이 다 사라졌어요. 아, 이거 페이스릭 또 죽었네. 유에스비가 자꾸 죽었어고 그래. 잊어버리도록 합시다. 아바타가 지금 정신이 나갔죠? 한 판 져서 멘탈이 나간 상태를 아바타가 표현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인정해 주시고요. 그냥 갑시다. 손패가 안 좋으니까 호그라이더 빼버릴게요. 망했고요. 야, 방금 걔냐 너? 아니지? 예, 마법사 못 본 것 같아 아까 그 친구는. 아, fireball 안 좋은데 제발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오케이, 다행이다. Fireball 쐈냐 방금? 어, 비슷하게 해골 자이언트가 육 점 오 점. 그러면 내가 오 점 삼 점 세 개 정도 이득 봤으니까 기사 정도 하나 뺄 여유가 생겼네요. 아, 스파키 먹고 공중병력으로 막아야 되는데 제 유일한 공중병력은 이거죠. 우선 fireball로 날려가지고 좀 갈아놓고요. 이게 잘하는 짓인가? 갈아놓고요. 망했네요. 스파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네?
와, 스파키 진짜 대박이다. 대박입니다. 제 저기서 모든 혼신의 힘을 다하고 여기서 장렬하게 전사하는 그런 시나리오였으면 좋겠지만 fireball이 하나 남아있네. 제가, 저희가, 제가 모든 카드를 다 보여주긴 한 것 같죠? 그리고 여기다 예측 fireball로 모든 걸 겁시다. 이게 예측 화살이 아니라 예측 fireball이라서 엄청나게, 뭐야, 왜 안 막어? 야! 그럼 내가 되게 불안해지는데? 쓸데없이 elixir를 낭비한 느낌이죠? 아, 스파키 나와서 여기다 fireball 날리고 막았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스파키 데미지가 얼마죠? 천이면 이거 한 방에 터지는 거 아니야 설마? 그냥 좀 멀리 끌자 씨. 제발 넌 살아야 돼. 살았다. 자, 하나 둘, 또, 또 따블이니까 따블이니까 막 elixir가 있을 것이야, 있을 것이야. 없네. 스파키 thank you. 최전선에 가서 막아주고 여기 가서 막아주고. 망했다, 망했다. 쟤 어떻게 해? 이거 쫄피로 남아있는 쟤 뭘로 막어? 끝났죠? 끝날 수도 있지? 네, 이 연승 하면 아레나 팔이었는데 답이 없고요. 상대가 나가, 상대가 나가줬어야지 내가 올라가지. 음, 에이, 이거 울었다 웃었다. 저거 뭐죠? 조울증이죠. 조울증. 조울증 조심하시고요. 다시 이천이백 대로 깔끔하게 돌아왔나요? 나가는 사람이 없네? 이왕 지는 거. 세 판에서 크라운 하나, 타워 하나 먹은 엄청난 실력 보여드리고 있고요. 에이, 먹고 이건 막을, 막을 것도 없는데. 자, 시원하게 말아 먹었죠? 자, 요거를 잘 쓰는 게 포인트. 어딘 뭔가 들어올 것이야. 뭐야, 반대로 들어와. 어쩔 수 없었죠. 해골 군대가 없었으니까. 뻥뻥 하면 다 죽었고, 쟤네는. 요걸로 막을 수 있나요? 오케이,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화살 한 대 맞고 총 한 대 맞으면 죽었죠? 마치 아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몰라요. 그렇게 하면 죽는지 안 죽는지. 딜 계산 전혀 안 되고요.
얘 죽이고 옆으로 가는 동시에 호그라이더가 달리고 그 위에 화살이 떨어지면 완벽하겠지만 mana가 없는 관계상 엘릭서가 없으니까 참아야지 어떻게. 얘 박쥐가 있구나. 때리다가도 다시 어그로가 뒤쪽으로 끌리네요. 이건 이득인가요? 이득이죠? 사백사십구. 이쪽 때리다 저쪽 때리다 해서 저 친구가 많이 말렸네. 저건 뭐야. 자, 타워로 긁읍시다. 그리고 여기 호그라이더를 달리면 저 친구가 정신을 못 차릴 것이야. 그치? 이상하게 그 감전 뺐나요 방금? 아, 이거 끊으려고 타워 데미지? 그런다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무슨 짓을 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감전 뺐으면은 이거 막을 거 없는 게 아닌가? 있네. 잘 막네? 어, 있는 정도가 아니라. 어, 아이고야, 박혔나요? 안 박혔나요? 안 박혔죠? 데미지가 칠백인가 그럴 텐데 천이나 남아있을 리가 없지. 자, 그러면은 어, 박쥐는 어그로가 끌리면 바로 반, 주변에 반격이 들어가네. 특이하네. 이 친구 한번 공격 들어가면은 자기 공격에 눈이 멀어가지고 다른 데를 잘 못 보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페르노 타워 이쪽에다 박아놓고 감전 여기다 빼진 않겠지 이번엔 설마. 그리고 이쪽에다 공격 가면서 뒤로 가면서 이렇게 가려고 그랬는데 얘는 벌써 죽었고 일 대일로 싸우면은 아이, 뒤냐 앞이냐 중간이네. 둘 다 틀렸고요. 어, 삼지선다네. 이지선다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 동시 때리면 혹시 하나라도 더 깨지 않을까요? 아니고요. 아, 진짜 두 번 중에 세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두 번의 기회를 날려먹고 쓸데없이 한 번 이겼죠? 억울하게만 하게 이천오백 두 판 이겨야 되네. 올라가려면 답이 없죠? 네, 답이 없습니다. 자, 저 전설상자, 자, 저의 첫 전설상자까지는 아직 백사십 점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일곱 시간 뒤면은 저의 첫 마법상자, 뭐 첫이 이렇게 많어. 좀 있으면은 저의 첫 레벨업, 첫 레벨업이 아니고 첫 레벨 팔, 백십 얼마가 남았죠? 요건 뭐 아무거나 레벨업 하면은 일단은 천 원을 날리면서 경험치가 십 남게 되네요. 그나마 쓸 것 같은 미니언을 공중병력을 쓸까요? 이거 안 쓸 것 같은데? 쓰거나 안 쓰고 문제가 아니라, 사용이 아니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쓰고 안 쓰고 문제가 아니라 경험치를 올려야 되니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십 퍼센트씩 따박따박 올라가죠. 무슨 보험 상품 같아. 자, 이렇게 경험치 오십만 올리면 레벨 팔 돼서 이런 토너먼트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토너먼트에 들어가면은 상대가 오라지게 세가지고 박살 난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레벨 팔에 대한 열정이 살짝 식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레벨 팔은 몰라도 레벨 팔 오르면은 아레나 팔 가기 쉽겠죠. 레벨 팔로. 결국 게임은 레벨 팔이다. 실력은 더 이상 뭐 오르려면은 이제부터는 뭐 카드도 다 외워야 되고 어그로 거리도 외워야 되고 어, 외울 게 많아요. 아, 앞으로 실력을 올리려면. 그리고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때그때 생각이 안 나죠. 그리고 마나 관리, 마나가 이 정도 타이밍이면 상대가 어느 정도 찾겠구나, 이런 거 하려면 이건 숫자로 초시계로 잴 수가 없는 거니까 감으로 익혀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또 그런 게 느려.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레벨 빨이다. 그렇기 때문에 레벨 빨리 올리고, 그리고 운빨이죠. 더 중요한 건 상대가 좀 나가주면은, 특히 새벽에 하면은 졸려서 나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잡고 올라오면은 아레나 팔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 승 일 패에서 아, 안타깝게 아레나 팔 구경은 못 해봤지만, 그래도 제 클랜도, 제 클랜 아닙니다. 다크파이터님의 클랜인데, 제가 클랜 마스터 아니에요. 다크파이터님의 클랜인데 저를 위해서 만들어주신 클랜이니까, 클랜이니까 제가 이 게임 접을 때까지는 저기, 여기서 절대 나가지 않고, 어, 유튜버가 아니라 유튜버입니다. 네, 이거 좀 고쳐주시고요. 네, 제가 게임을 접을 때까지는 여기서 절대 나가지 않고, 아니 접어도 여기서 안 나가고 끝까지 여기서 아레나 얼마까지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나, 이, 제가 아레나 팔 이후로 찍는 건 다 레벨 팔로 찍는 거니까 레벨 팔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죠? 아레나 구가 헬게이트라는 리플을 본 것 같으니까 아마 레벨 팔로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레나 구가 한계가 아닌가. 또 제가 게임을 엄청 못하는 편은 아니니까 제가 상위 한 삼십 퍼센트 들거든요. 신경 웬만큼 조금만 써주면은 무슨 게임을 하든 신경 엄청 많이 쓰면 한 상위 십 퍼센트까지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제가 미친듯이 롤을 해가지고 골드 찍었거든요. 아, 그 정도는 되니까 이것도 뭐 한 아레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한번 지금 한번 점쟁이식으로 감을 한번 찍어볼까요? 이게 구, 십, 십일, 십일 다음에 도전자네. 이런 건 심상치 않은 레벨이니까, 아, 아, 구가 진짜 헬게이트겠네. 그럼 십, 십일 위에 두 단계밖에 없잖아요. 여기는 심상치 않은 부분이군요. 도전자 이런 데는 마스터 이름이 벌써 심상치가 않네. 도전자 전까지 한 제 한계는 제가 미친듯이 진짜 막 들고 파지 않으면 아레나 십일 정도가 한계가 아닐까. 레벨 다 찍어도 모든 카드 만렙 찍는다 해도 아레나 십일 정도가 한계가 아닐까 살짝. 그리고 아레나 구에서 진짜 오래 놀다가 헬게이트에서 진짜 오래 놀다가 아레나 십 정도 한번 찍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클랜 새로 옮기고 아레나 팔 거의 도달했다는 거 보고 드렸고요. 운이 없어서 아레나 팔은 운이 없어서가 아니지, 운이 좋지 않아서, 운이 평소와 같아서 아레나 팔은 뭘 밟아왔지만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 클랜 항상 열려 있으니까, 제 클랜은 아니지만 항상 열려 있으니까 누구나 많이 들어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안녕히 계세요.